오늘 우리 신광교회 창립 오십오 주년 기념주일입니다. 지난 오십오 주년 동안 우리 교회를 신실하게 인도하시고 오늘날까지 이끌어주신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창립 기념주일을 기념하는 이유는 단순히 세월의 흐름을 기념하기 위함이 아닌 거죠. 이렇게 우리가 온 가족이 함께 모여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왜 우리 교회를 세우셨는지, 그 이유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그리고 우리 신광교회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되돌아보기 위한 그런 예배의 자리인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인 사도행전 십삼 장은 사도 바울의 첫 번째 선교 여행인데 그 여행 가운데 일어난 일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복음 사역의 한복판에서 하나님이 이끄시는 교회와 성도의 모습은 어떠해야 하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이 말씀을 통하여 오늘 우리가 붙잡아야 할 말씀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붙잡아야 할 말씀 첫 번째는 첫 번째, 처음 부르신 하나님의 뜻을 붙잡으라입니다. 사십이 절 말씀 봐보겠습니다. 그들이 나갈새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더라. 사도 바울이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러서 회당에서 설교를 했는데 그 설교가 얼마나 감동이 되었던지 이 설교를 들은 회중이 뭐라고 반응하냐면, 그 말씀 또 듣고 싶습니다. 그 말씀 다음에도 꼭 다시 해주십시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말씀의 내용이 뭐였을까요? 오늘 이 사건이 있기 전에 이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기 전에 하나의 사건이 있었는데 십삼 절 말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더라. 그러니까 선교 여행 중에 마가 요한이 중간에 포기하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되돌아간 사건이 일어났어요. 여러분, 마가 요한이 왜 선교를 중도 포기했을까요? 어, 이유가 뭔지 굉장히 많은 설이 있습니다. 학자들이 저마다 연구를 했는데 아마 이 마가 요한이 고향에 대한 향수병에 걸려서 도, 되돌아갔을 것이다. 또 그가 어렸기 때문에 엄마의 품이 그리워서 되돌아갔을 것이다.
그 바울이 구브로에서 박수 엘루마와 대적할 때에 그것이 너무나 치열했던 거예요. 옆에서 지켜보고 있던 마가 요한이 야, 이거 잘못하다가는 내 목숨도 잃을 수가 있겠구나라는 두려움이 엄습했기 때문에 아마 중간에 포기하고 돌아갔을 것이다. 그리고 이 마가 요한이 돌아간 곳이 이 버가라는 곳인데 이곳에서 비시디아 안디옥까지 가려면은 큰 산을 넘어야만 했습니다. 근데 이 산을 넘어가는 게 굉장히 위험한 일이었어요. 왜냐하면 야만적인 해적들이 활개를 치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의 목숨을 걸지 않고서는 이 산을 넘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아마 중간에 포기했을 것이다. 여러 가지 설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게 뭐예요? 핵심이 뭐예요? 이 선교 사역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편안한 발걸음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자신의 목숨을 걸고 이 사명을 감당해야만 했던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나 힘든 여정이죠. 고달픈 여정이에요. 정말 힘든 여러 가지 고비들을 넘고 넘어야만이 비로소 하나님의 이 복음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겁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도 바울이 비시디아 안디옥에 섰어요. 설교를 했어요. 뭘 설교했을까요? 여러분 보십시오. 마가 요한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중간에 도돌아갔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 위협과 그 수많은 고난과 그 모든 장애를 이겨내고 포기하지 않고 그 위험 속에서도 여러분을 향하여 이곳에 왔습니다. 여러분을 향한 뜨거운 열정과 사랑 때문에 저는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사람들이 감동할 수 있겠죠. 얼마나 감동하겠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그런 말을 하지 않아요. 사도 바울의 그 설교의 내용은 십칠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 기록되어 있는데 그 핵심 내용이 뭐였냐면 구약에서 예언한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다. 그리고 그 죽으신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다시 부활시키심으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는 하늘의 구원이 임한다는 복음을 전한 거예요. 다른 말 한 적이 없어요. 오직 메시아가 예수 그리스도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모든 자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임한다라는 이 복음을 말한 겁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수고와 헌신과 사랑의 여러 가지 일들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죄사함의 복음을 전한 거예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그 복음을 듣고 감동을 하고 다음 주에도 동일한 말씀을 주십시오. 그래서 사십사 절을 보면 그 성의 모든 사람들이 다 몰려왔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나의 헌신, 나의 수고, 나의 열심, 나의 노력을 말하지 않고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의 구원의 복음만이 울려 퍼질 때에 놀라운 하나님의 부흥의 역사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우리는 얼마나 자기 자신을 드러내고 싶어 합니까? 내가 얼마나 헌신했는지, 얼마나 노력했는지, 얼마나 열심을 냈는지 사람들이 알아주길 원해요. 특별히 열심인 분들 계시잖아요. 우리 찬양대, 우리 찬양팀이 아주 아름답게 찬양을 했는데, 그리고 이곳저곳에서 봉사하는 교사들, 예배위원들, 주차위원들, 또 주방에서 봉사하는 수많은 사람들, 우리 찬양팀, 우리 마음의 한켠에는 뭐가 있어요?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 주길 바라는 거예요. 나를 인정하지 않으면 서운해, 상처를 받아. 교회가 이곳밖에 없나? 이런 마음이 든단 말이에요. 여러분, 저도 어, 새벽부터 밤 늦게까지 교회에서 시간을 보냅니다. 그래서 뭐 남편을 잃었네, 아빠가 누군지 모른다고 막 이런 말을 듣는단 말이에요. 제가 왜 그렇게 새벽부터 밤 늦게까지 교회에서 열심을 내고 교회 일을 감당할까요? 뭐 하라고? 나 좀 알아달라고. 내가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고 내가 교회를 향한 열심이 얼마나 특심인지를 알아달라고. 교회를 위한 나의 열심, 나의 헌신, 나의 수고, 그 모든 것 좀 제발 좀 알아주십시오. 왜? 내 말 좀 들으라고. <laughs> 내가 맞아. 나처럼 고민하는 사람 누가 있어? 나처럼 기도하는 사람 누가 있어? 나처럼 교회를 위해서 하루 종일 보내는 사람이 어디 있어? 그러니 내 말 들으세요. 그러려고 그러려고 그렇게 열심을 내는 거예요. 그 마음이 있어요. 그 마음을 부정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안에는 그런 마음이 많아요. 하나님을 사랑해서 헌신하고 수고하지만 그러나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기 원하고 사람들로부터 칭찬받기 원하는 마음이 너무나 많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교회에서 내가 드러나면 교회는 시끄러워져요. 내 이름이 높아지고 내가 인정받고 내가 칭찬을 받으면 교회는 분열이 됩니다. 그러나 예수만 드러난다면 나는 기꺼이 물러날 수 있다. 이 마음을 가진 사람들로 교회가 채워진다면 하나님의 교회는 놀라운 부흥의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경기도 곤지암에 보면은 소망교회 수양관 올라가는 길에 벽돌 건물이 하나가 있어요. 허름한데 지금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 벽돌 건물 벽에 이런 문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God is the key. 하나님만이 열쇠입니다. 하나님이 열쇠입니다.
이 공장이 무슨 공장일까요? 열쇠 공장이에요. <laughs> 하나님만이 열쇠입니다. 맞는 말이잖아요. 하나님만이 우리의 인생의 열쇠잖아요. 세상은 우리 앞을 잠궈요. 우리의 희망을 빼앗아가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열쇠가 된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열어주신다. 그게 바로 복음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복음 사역을 했던 그 시대에는 로마의 지배하에 있었던 시대였어요. 로마가 어떤 나라냐? 팍스 로마나. 이 말은 어떤 의미냐면 모든 세계 모든 평화는 로마로부터 시작된다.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요. 그러니까 로마가 세계 중심이에요. 최고의 문명을 자랑했고 정치가 안정되고 군사력은 세계 최강이고 도시의 상하수도는 이미 건설되어 있고 그리고 도로망이 이미 전 세계로 다 연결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로마처럼 풍요롭고 완벽한 도시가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로마 사람들이 뭐가 부족하겠어요? 뭐가 아쉽겠어요? 반면에 교회는 매우 초라해요. 힘이 없어요. 돈이 없어요. 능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교회에서 과연 로마에게 무엇을 줄 수 있었겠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로마서를 통하여 이렇게 고백합니다. 로마서 일 장 십팔 절 말씀 한번 봐보겠습니다. 함께 우리 한 목소리 같이 봉독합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아멘. 바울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아요. 복음이 진짜 능력이다. 당당히 선포해요. 왜야? 왜냐하면 복음만이 만민을 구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복음만이 인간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복음만이 이 시대의 유일한 희망임을 사도 바울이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이 세상이 얼마나 풍요롭고 얼마나 부유합니까? 요즘 우리가 힘들다 힘들다 이렇게 말을 하지만, 그러나 제가 며칠 전에 그 티비 프로그램을 봤는데 강남의 아파트가 백억이더라고요. 백억. 백억이 가장 높은 금액이 아니라 중간 금액이더라고요. 백오십억도 있고 백억이 있고 팔십억이 있어요. 백억이 돈 맞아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집 하나가 백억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 집 안에 들어가려고 기다리는 사람이 너무나 많단 말이에요. 우리가 살아간 시대 너무나 풍요로워요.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가질 수 있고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부족한 게 없어요. 부족한 게 뭐예요? 돈만 없을 뿐이죠. 돈만 없어요. 어떤 분이 돈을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천국 외에 어디든지 갈 수 있게 하는 것. 천국 외에 무엇이든지 살 수 있는 것. 이게 돈이라는 거예요.
돈만 있으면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세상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과연 교회가 이런 풍부한 세상 가운데 무엇을 줄 수 있을까요? 돈을 줄 수 있을까요? 직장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을까요? 자녀의 교육 문제 해결할 수 있습니까? 교회가 무엇을 줄 수 있어요? 교회가 세상에 줄 수 있는 것, 교회는 부자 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난한 자들 와가지고 기도했더니 부자 되게 하는 것이 교회가 아니에요. 힘들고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는 자선단체가 아닙니다. 교회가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오직 십자가 구원의 복음을 선포하는 곳이에요. 여러분, 오직 복음만이 만민을 구원하고 복음만이 인간의 죄 문제를 해결하고 복음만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복음이 세상의 유일한 희망이고 복음만이 죽음을 이겼기에 교회의 힘과 권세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오늘 우리가 창립 오십오 주년을 맞이했는데 우리가 자랑해야 될 게 뭐가 있겠습니까? 교회 역사가 아니고 교회 그 교세가 아니에요. 오직 우리가 자랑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의 복음입니다. 우리를 영원한 죽음으로부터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이에요. 하나님께서 신광교회를 세우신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자신을 드러내고 나타내고 인정받기 위함이 아닙니다. 인생의 의미를 찾기 위함이 아니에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 신광교회를 세운 것을 기억하고 내 감정이나 내 기분에 따라서 내 삶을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복음의 말씀만이 우리의 모든 삶의 걸음걸음을 인도하도록 내 삶을 맡겨드리고, 그리고 모든 상황 속에서도 복음 증거자로 우뚝 서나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오직 은혜만이 전부가 되게 하라. 사십삼 절입니다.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복음의 설교 말씀을 듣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감동했는지 다음에도 또 와서 똑같은 말씀 해주십시오. 그러자 바울과 바나바가 그들 가운데 무슨 말씀을 나눕니까? 복음을 따라라. 복음을 너의 삶에 적용해라. 복음으로 말미암아 변화받아라. 이것이 아니라 무슨 말씀을 줬어요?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라고 말을 합니다. 왜요? 말씀에 너무나 큰 은혜를 받았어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영접했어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 위해서 이 땅을 살아가겠습니다. 결단했어요.
그러면 그 이후에 이들의 삶에 펼쳐진 현실이 어떠했을까요? 비단길이 놓여졌을까요? 만사가 형통하고 성공하는 그 인생길이 펼쳐졌을까요? 아니죠. 당장 무슨 일이 생겨났어요? 이들을 시기하는 눈으로 바라보는 유대인들이 들고 일어나요. 사십오 절 말씀 봐보겠습니다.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하는 것을 반박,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비방한단 말이에요. 시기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미움을 받아요. 유대인들이 박해를 해요. 더 나아가서 로마 당국으로부터 온갖 어려움과 고초를 당해야만 합니다. 그러면 나중에 이들이 어떻게 생각했겠어요? 예수를 믿으면 성공하고 예수를 믿으면 부자가 되고 예수를 믿으면 잘 될 줄 알았는데 미움이 오고 증오가 오고 박해가 오고 고난이 찾아와요. 그리고 어떻게 돼요? 내가 예수를 잘못 믿었구나. 낙심하고 좌절하고 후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권고해요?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은혜 안에 머물면 내 상황과 환경이 어떻게 펼쳐진다 할지라도 그것 일희일비하지 않고 항상 기쁨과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정말 힘들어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 다 내려놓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어떻게 합니까? 내 앞에 주어진 현실이 너무나 비참해요. 내가 어떻게 해볼 수 없는 너무나 가혹한 현실이 내 앞에 펼쳐졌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하나님, 이제 못하겠어요. 하나님, 너무나 힘들어요. 하나님, 너무나 어려워요. 너무나 지쳤어요. 하나님, 내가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요? 이렇게 반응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힘든 이유는 돈이 없기 때문이 아닙니다. 남편의 사랑을 받지 못했기 때문이 아니에요. 우리가 힘든 이유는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이루신 그 일을 잊어버렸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얼마나 위대한 일을 이루셨는지를 망각해버렸기 때문에 절망하고 낙심하고 아파하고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 얻게 하기 위해서 그 모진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고 그 수많은 수치와 모멸과 증오를 이겨내시고 마침내 십자가에서 피를 흘림으로 내가 구원받았다라는 그 구원의 감격이 사라져버려요. 그러니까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들 다 사랑해서 결혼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결혼하실 분도 사랑하기 때문에 결혼할 것 아니겠어요? 자, 그러면 어, 매일 봐야만 하니까 결혼해서 매일 보려고 그래서 결혼한 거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어때요? 단 하루라도 단 한시라도 보지 못하면 마음이 그냥 메이고 보고 싶어서 안달이 나고 막 그냥 두렵고 불안하고 막 그럽니까? 어때요? 저를 욕하는 눈으로 쳐다보고 계시는데 <laughs> 왜 그래요? 아, 처음에는 그렇게 사랑해서 결혼했고 그리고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 결혼했는데 왜 그 마음이 변질됐죠? 남편이 본심을 드러냈기 때문인가요? 아내에게 속았기 때문인가요? 아버지 학교의 본부장이신 김성묵 장로님과 어머니 학교 본부장이신 한은경 권사님 이야기인데, 이 한은경 권사님이 어, 직장을 관두고 남편 내조만 하기로 그렇게 결단을 하고 내려놨어요. 그랬는데 오히려 부부 사이에 위기가 생긴 거예요. 남편에게 올인했더니 남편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간섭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이거 이러면 안 돼, 이거 저렇게 해야 돼, 이렇게만 해야 돼. 그러니까 남편이 자꾸만 견딜 수가 없고 밖으로만 내돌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다가 남편이 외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사실 때문에 이혼을 결심을 해요. 자신의 아들 초등학교 사 학년인데 이런 자초지종을 설명하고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물어봤더니 이 아들이 나는 엄마도 필요하지만 아빠도 필요해요. 엉엉 울었대요. 너무나 우니까 가슴이 찢어져 가지고 그 이혼 서류를 폐기했어요. 그렇다고 같이 살 수도 없고 함께 살 수도 없고 그냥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인 거예요. 그러다가 지인분의 소개에 의해서 그 영성 수련회인 트레스 디아스에 참석하게 됩니다. 그곳에서 남편이 예배를 드리다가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이 질문 앞에 무너져요. 본인은 예수님을 믿는다고 생각했는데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이 질문 앞에 무너져 내리는 거예요. 예수님이 누군지 몰랐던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남편이 집으로 돌아와서 아내에게 그동안 내가 잘못했다. 나를 용서해다오. 모든 책임은 나에게 있다. 이렇게 용서를 구합니다. 그런데 아내는 못 받아들이는 거예요. 다른 사람은 용서해도 당신만은 용서할 수 없다. 그러던 어느 날 교회에서 부부 세미나를 진행하는데 이 목사님이 마지막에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세상에서 절대 용서하지 못할 사람이 하나 있는데 그 사람이 바로 남편이고 아내입니다. 우리 힘으로는 할 수 없으니 하나님께 용서해 달라고 기도하십시다.
그 남편이 감동받은 거예요. 그리고 아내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실눈을 뜨고 보니까 아내가 고개를 쫙 숙이고 있다가 얼마나 괴로웠던지 털썩 주저앉고 어깨가 들썩이면서 대성통곡이 터져 나온 거예요. 아내 속에 역사가 일어난 거죠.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눈이 뜨여진 거예요. 너무나 좋았대요. 용서의 물꼬가 터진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문제는 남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 안에 있는 아버지에 대한 상처를 보여주셨는데 남편을 향한 그 미움과 증오가 결국에는 아버지의 상처로 인해서 남편에게 내뿜고 있었다라는 것을 그가 고백한 거예요. 그리고 용서하고 화해하고 지금은 대단한 사역자로 살아가고 있잖아요. 여러분, 남편이 문제가 아니라 아내가 문제가 아니라 누가 문제예요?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잊어버린 내가 문제예요. 환경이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이 문제가 아니라 그 문제가 아니라 누가 문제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망각해버린 내가 문제라고요. 그 은혜를 내가 오늘 회복만 하면 어떤 사람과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절대적인 기쁨과 평안함을 누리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무는 놀라운 역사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먼저 십자가의 은혜를 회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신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사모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가 여러분의 전부가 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가 전부가 되게 하세요. 내 안에 경험, 지식, 판단, 그것이 아니라 은혜가 전부가 되게 하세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 나를 살리시기 위해서 그 모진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그 은혜가 여러분의 전부가 되게 하셔서 그 은혜의 눈으로 나를 보고 타인을 보고 교회를 보고 모든 사람들을 봄으로 그곳에서도 은혜의 힘으로 하나님의 그 천국을 이루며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은 오늘도 일하심을 옳으심을 인정하라. 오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여러분, 제자들이 기쁨과 성령이 충만했던 때가 언제였을까요? 자신들이 계획한 대로 일이 술술 풀어졌을 때 있을까요? 기도하면 그냥 하나님이 그대로 응답해 주셨을 때에 그때 기뻐했고 성령 충만했을까요? 그때가 언제였냐면 오십 절 한번 봐보겠습니다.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냈더라. 쫓겨났을 때예요.
미움과 증오를 받고 그 지역에서 쫓겨났을 때의 기쁨이 충만히 임했다라는 겁니다. 왜요? 어떻게 그렇게 가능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이들 가운데 하나님은 항상 옳으십니다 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항상 옳으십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의 시선과 현실이 그들을 흔들어 놓지 못해요. 왜야? 왜냐하면 하나님은 오늘도 옳으시기 때문입니다. 그 믿음이 확고한 거예요. 바울과 바나바가 박해를 받고 그 지역에서 쫓겨날 때 어떻게 반응했는지 한번 봐볼까요? 사십육 절, 사십칠 절 말씀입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뭐라고 말한 거예요? 너희들이 복음을 거절하였으므로 우리는 가겠다, 이 말이 아닙니다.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게 하시려고 너희로 하여금 복음을 거부하게 하셨구나, 이렇게 해석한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과 바나바는 뭡니까? 지금 복음을 거부하는 자들이 이방 선교를 위해서 사용되고 있음을 인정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바울과 바나바는 내 계획이 옳은 게 아니에요. 주님만 옳으시면 된다는 그 확신 가운데 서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든 내가 해결하려고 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하시도록 맡겨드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초조하지 않게 되고 불안하지 않게 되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길을 기쁨으로 걸어갈 수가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하나님은 항상 옳으십니다. 이 확신이 우리 안에 있잖아요. 그러면 시기를 받고 질투를 받고 비방과 박해를 받는 것, 그 별거 아니게 됩니다. 아무것도 아닌 게 돼요. 내 자존심과 내 계획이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내가 혈기를 부리고 내가 화낼 이유가 사라져버려요. 내가 미워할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이 다 사라져버리는 거. 왜요? 나를 반대하는 그 사람도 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심을 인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원치 않는 결과예요. 그러나 이것도 감사로 받아들입니다. 왜요? 내가 원하는 결과가 아니지만 하나님이 이끄시는 결과임을 인정하니까 기쁨과 감사와 찬양이 끊이지 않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항상 하나님은 옳으십니다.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하나님은 항상 옳으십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옳으십니다. 아멘이신가요? 그런 여러분, 불안해하지 마세요. 초조해하지 마세요. 내가 원하는 결과가, 내가 원하는 상황이, 환경이 펼쳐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불안해하지 마시고 초조해하지 마시고 근심과 걱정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고 그렇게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그 길을 믿음으로 걸어가는 여러분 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의 선한 결과가 우리의 인생길 걸음걸음마다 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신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교회 창립 오십오 주년 기념주일인데 오늘 주신 말씀처럼 나는 사라지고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의 구원의 복음만이 우리 교회 가운데 가득 채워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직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만이 내 안에 전부가 되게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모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항상 옳으심을 인정하고 하나님은 오늘도 옳으십니다. 이 굳건한 믿음 위에서 주어진 모든 삶의 자리에서 나는 최선을 다하고 그 결과에 연연하지 않고 모든 결과 앞에서 감사와 찬양과 기쁨으로 성령 충만함으로 이 땅을 걸어가는 우리 신광교회요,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